또 녹화해야지. 자, 막 200레벨, 1레벨부터 백마법사 기준 장비 어깨참 이거 엄청 많이 물어보거든요. 선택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초반 1레벨에서 한 150레벨까지는 상점템 있고, 이후에 이제 150에서 그러니까 뭐 이쪽까지는 뭐 한 200레벨? 그래, 300레벨까지는 상점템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300레벨 이후부터 아케론을 들어가는데 개빡셈. 그래서 어케 하나. 이거 질문 존나 많아. 이거 존나 많아요. 이거 잘 들으세요. 김레이스 레이스님 뿐만 아닌 다른 제 방송 오시는 분들. 자, 일단은 1에서 한 뭐 300까지는 상점템. 뭐 대충 뭐 지팡이도 아무거나. 300레벨 이후부터 이제 선택해야 함. 첫 번째는 액, 뭐 magic flare set, 뭐 이런 거는 장짜리는 사람들이 주거나 뭐 상점에서 막 1축의 팜 이런 거 끼고 사냥. 뭐 지팡이? 지팡이는 뭐 드솔지 같은 거, 액 드솔지 이런 거 뭐 안 팔면은 쿤지인데 현재 우리 서버 장사꾼 새끼들이 너무 시세를 올려놨다. 잘 보세요. 이게 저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잠깐만. 얘로 하자. 이게 보면은 쿤돈의 지팡이 치잖아요. 지금 뭐 7축, 5축 이렇게 올라와 있네. 가격도 정상적으로 돼버렸고, 이 쿤돈의 봉인서는 뭐 필요 없고, 만약에 좀 오래 쓰겠다. 그럼 뭐 이거 뭐야? 이건 필요 없는 거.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거적대기, 이런, 에? 이런 거적대기 쓰레기 같은 거, 이런 거를 집어넣고 122축 15, 이거는 사지 마요. 이거 예의가 없네. 예. 뭐 대충 제가 봤을 때는 딱 그냥 아, 대충 레벨업 해야지 하는 거, 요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사주면서, 뭐, 캔마도 있으니까. 캔마는 참고로 이제 마나 흡혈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고. 나 같은 경우에는, 뭐, 고르곤 지팡이, 뭐 이런 거 있네. 이 아저씨 뭐 9억 9천에 올렸다. 이거 2축이거든요. 이런 거 대충 이제 뭐, 써도 되고. 하여튼 이런 거. 대충 거적대기. 거적대기 쓰셈. 아니면은, 아까 내가 말했던 드래곤 소울 지팡이. 드래곤 소울 지팡이. 이런 거. 근데 이 봐봐. 이게 3축이란 말이야, 지금. 지금은 괜찮은 거야, 이거. 쿤둔의 지팡이 사는 게 훨씬 나아, 그러면. 그러면 쿤지를 사는 게 개이득이지. 그럼 뭐 대충 5축 뭐 이래. 강짜리야, 그치? 에쿤지 아무거나. 에쿤지 대충 강짜리, 뭐 아무거나. 뭐 3에서 5축에서 사서, 뭐 300레벨 아케론 데벤테르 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방어구 아까 이야기한 거. 매직 플레어 세트. 이게 액이거든. 액 매직 플레어 세트 대, 지금 요즘 핫한 발마셋. 어떤 거 사는 게 좋음? 이걸 이제 물어본단 말이야, 이거를. 이거를 물어본다고. 자, 내 답변은 뭐냐? 아, 발마셋 살 거면 이걸로 최소 800에서 더 높게 뭐 솔바까지 있다고 하면 뭐 1000레벨까지 보셈. 이게 내 답이고, 만약에 이제 요거 두 번째 액 매직 플레이어 세트로 가면 어차피 400레벨 때 11 황혼으로 가야 함. 오케이? 이게 두 가지가 갈래가 있어요. 응? 이 두 가지 갈래가 있다고. 발마셋이 그럼 얼마냐? 그럼 발마셋 얼마임? 대충 우리 서버 위글 서버 기준 750축 9강 돼 있는 거니까 뭐 주석도 되어 있으면 핵감사 우리 기준에 750. 이게 안 떨어져. 응? 이거 안 떨어진다고. 뭐 800축인가요? 지금 뭐 하여튼 750에서 한 800축 정도. 근데 이제 11 황혼을 산다. 얘는 이제 루드로 살 수 있는데 일단 레벨 조건 걸림 400레벨 제한 있음. 그래서 이제 300레벨에서 봐봐. 얘는 그러니까 내가 왜 발마가 나쁘지 않다고 하는 게 발마를 사게 되잖아요. 뭐 그게 이제 팀 제한이 얼마 안 되고 막 그래가지고 뭐 200렙 때 또는 250렙 때 바로 착용하고 사냥 가능. 쭉 800까지. 이제 황혼은 400짜리 이제 그 루드 사잖아요? 사면 대충 대략적으로 제작 싸게 한다 치면 이건 한 950에서 1000축 정도요. 1000축 정도인데 이건 400에서 뭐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1000레벨 이상도 보는데 어차피 중간에 또 다크엔젤 혼 발라서 구강함 600세트 만들 수 있어요. 이거야 이거. 그치. 이거 부츠 제외야. 얘는 풀 세트이야. 풀 세트임. 오케이? 이 부츠는 또 이제 소켓 부츠를 써야 돼. 그러니까 이제 11 황혼을 쓰게 되면 소켓 부츠 써야 함. 최소 4차작, 뭐, 댐, 생, 뭐, 최생, 이거 박은 거, 뭐, 15짜리 또는 9짜리 써야 함. 근데 이것도 이제 뭐 4차작이 대량, 지금 시드가 가격이 올라가가지고 뭐 4차 개당 뭐 100축? 막, 댕강 같은 거 뭐 200축 이지랄도 함. 그래서 이제 대충 이게 500축에다가 한 500축 정도? 아, 아니다. 400축 정도? 솔직히 신발값은 거의 안 받음. 그래가지고 한 400, 뭐 15짜리도 450에서 500짜리? 500축 정도? 할 수 있음. 근데 벌써 여기서 문제. 400레벨 아까 11황혼을 하게 되면 벌써 여금만 해도 1500축 나가. 근데 아까 전에 발마셋을 사게 되면 750축에다가 나중에 어차피 공통으로 그 임베리알이나 뭐 15인베? 15인베랑 그 매직북 산단 말이야. 이것도 이제 만만치가 않다고. 얘는 공통으로 들어갈 거니까 어차피. 얘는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750축에다가 초반에 쓰면서 쭉 가는 장비잖아. 그럼 뭐가 이득이겠냐 이거야. 근데 물론 이제 600 다크셋을 하게 되면은 뭐 좋지. 좋은데 이제 그 이제 황혼 셋이 최고다 하는 이제 주장은 뭐냐. 600 뭐 카브 조각 이걸로 업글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존나 안 나와요. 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내가 지금 이거 있잖아. 호수에서 한 2주 했나? 2주? 그지? 호수에서 나 2주 했지. 나 지금 카브 조각 몇 개 먹었게? 그 이론대로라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카브 조각 한번 보자.
이게 말이 안 돼. 봐봐. 이 카보 조각이 뭐냐면 이게 9강에서 10강 갈 때 깨진다고. 이 깨지는 걸 방지해주는 아이템이 이렇게 필드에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거 블러드 엔지 400레벨짜리 페리아인데 운 좋게 하나 만들었어. 이것도 거의 한 달 한 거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걸 보면은 어떤 게 가성비냐라고 하면 사실 내 개인적인 주장은 이런 거 보면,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어떤 게 더 가성비냐, 어떤 게 가성비고 오래가냐. 나는 발마셋 추천이야. 그래서 초반, 그러니까 초보 캐릭터들 기준. 그리고 어차피 개웃긴 건 뭔 줄 알아? 내가 아무리 다크셋에 뭐에 지랄 염병해도 그 좆같은 페널티 때문에 770부터 뭐 거의 1000레벨까지는 진짜 쫄만 받음. 이게 현실이야. 이게 진짜 내 말에 뭐야, 반론 있는 사람 있나요? 진짜 이게 현실이고 이게 리얼 공략임. 반박 거고. 아, 반박 한번 해보세요. 진짜. 아니, 내가 틀린 걸 수도 있으니까. 이게 뭐 정확하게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 나는 이제 발맛에 추천한다. 저게 봐봐. 다른 세트 아이템보다 왜 비싸겠어요? 그게 왜, 이유가 뭔지 알아? 이유가 뭔지 알아? 이것도 다 이유가 있어. 이유가 있어. 100만은 어차피 몸빵 캐리 아님. 어차피 쟤, 뭐, 황혼 입고 내가 해도 대충 쳐맞으면 뒤짐. 근데 어차피 발마도 마찬가지. 하지만 발마는 더블 데미지 30% 올려줌. 캐릭 렙 올라가면 방어도 올라감. 별 차이 없음. 그럼 차라리 750축으로 쭉 가서 770까지 찍고 그 다음에 쩔 받는 게 게이득. 지팡이는요, 15인배, 자, 15인배 4차작 기준. 댐랩속, 뭐, 또, 뭐, 아무튼. 댐랩속, 뭐, 대충. 이런 게 저는 650축에 3. 근데 지금 시세가 많이 올라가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400루드 지팡이도 추천함, 요즘. 비싸져서. 그리고 그 매직북도 2차 소수로 그냥 액땜만 낌 15짜리 와이즈 매직북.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 이것도 얼마 안 했어요. 이거 한 300축이었나?
대충 이거 다 잡아도 1000축이. 그러니까 이걸로 쭉 가는 거야. 이 장비로 쭉 감. 어떤 게 더 이득일까요, 여러분들? 저는 벌써 비순 캐릭이랑 자카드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셋으로 가는데, 비순이 이제 다크셋 업그레이드 하자. 그럼 또 혼 써야 하는데, 개당 200축. 그럼 벌써 또 800축 업글. 게다가 구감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또 엿 같으면 조속작도 해야 함. 이게 현실이야, 이게 현실이. 본캐 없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음. 발마 가는 게 더 현명함. 진짜로 찐. 근데 이제 본캐 있고 밀대할 수 있다? 하면은 그냥 액 매직 플레이어 있고 go go go. 근데 아마 금방 포기할 듯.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장비로 사는데 봐봐. 제가 아까 시세 알려줬죠. 자, 11왕호는 얼마다? 비싸다. 1000축이다. 발마는 얼마냐? 비싸봤자 800축. 근데 이제 뭐 1축당 뭐 지금 160원 처리하면 11왕원 16만원, 발마 12만 8천원. 발마는 초반에 입고 쭉 쓸 수 있고, 11황혼은 페리아 400렙부터 쓸 수 있음. 그러면 어떤 게 더 가성비일까? 그러니까 나는 진짜, 진짜 냉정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제 이야기에 뭔가 잘못됐다. 이거는 뭐 안 된다. 발마 개쓰레기다. 하시는 분 있나요? 없을걸? 왜 그러냐면 아까 맞아 얘기하다 말았는데 발마가 왜 좋냐. 이게 좋긴 좋아. 초반에 쓰기도 나쁘지 않고 발마가 그 더블 데미지 30% 쓴다고. 100만은 몸빵 캐리 아님. 딜러인 딜러. 초킬 개녹이고 하는 캐릭인데, 오버밸런스 캐릭인데 댐지를 더 올리는 게 싸비드. 그렇다고 해서 이제 11 황혼 셋이나 이런 것들이 뭐 나쁜 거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지 않아. 인게임 한번 보시죠. 자, 보면은 얘네 이제 더블 10%에 뭐 마력 증가도 있고 막 이것저것 있잖아요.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 중요한 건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결국에는. 근데 발마는 어떻게 하냐? 그거 하나로 쭉 가면 된다.
아니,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했던 한 12만원 언더에서 사세요. 뭐 이상으로 파는 건 사기꾼들이니까. 요즘 내 방송 이용해서 막 장사하는 새끼들 많아가지고. 예. 아니야. 근데 항상 이제 발마 얘기 나오면 우리 떠오르는 테스님 있잖아요. 그분 말도 맞아. 초반에 그냥 돈 쓰지 말고 해라 이런 취지는 좋겠는데 그거를 이제 제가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해봤는데 금방 질린다니까. 뒤져 있어. 뭐 데벤테르나 막 저기 우르크 가면은 죽어 있어. 그러니까 물론 내가 뭐 게임 하수여서 그렇지 벽치기를 해야지 뭐 다 알겠는데 그렇게 하기 싫다 이거지. 어차피 그거 입고 나서도 나중에 벽치기 할 거면 벽치기도 해야 되고 결국엔 770렙 되면은 거의 뭐 쩌리 뭐 공략 중 하나인데, 어? 안 그렇습니까? 이근데 어서오세요. 그거 16만원짜리 그냥 13만원에 달라 그러세요. 네. 아니면 겐스창에다 올려봐요. 그것도 뭐 베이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발마셋 삽니다 뭐 편지 주세요 하면은 쭉 와요. 그렇다고 직으로 사지 말고 사기꾼들 많으니까. 방패가 이제 매직북이거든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400렙 이후에는 뭐 임베리알이나 그 와이즈 매직북을 이제 추천드리는데 그전에는 그냥 아무거나 끼시면 돼요. 샤이닝 매직북 이런 거 그냥 사서 쓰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어때요? 제가 지금 얘기한 게 정리가 좀 됐나요? 정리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시 보기 하시는 분들도 반박 있으시면 댓글 꼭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